안녕하세요. 한복아재입니다. 오늘은 한복천을 가지고 하늘 구름을 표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본 것처럼 접착제에 한복천을 붙여서 그걸 화면에 다시 붙이는 과정입니다. 한복천으로 하늘을 구름을 그린다. 이거는 얇은 한복천이기 때문에 그 얇은 한복천을 붙여서 투명감을 이용하여 중첩해서 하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통 물감이나 수채화나 이런 기본 도구를 사용하는데요. 저는 아시다시피 하늘도 한복천으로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장면은 화면에 나무를 표현하기 위해서 나무 가지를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칼로 나무 가지의 형태를 잘라서 붙일 예정인데요. 하나하나 나뭇가지의 모습을 잘 잘라서 그 다음에 화면에 붙인 장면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검은색은 천입니다. 보시기에는 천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천을 본드로 딱딱하게 굳혀서 만든 상태의 천인데요. 이런 식으로 가공하기 쉽게 천을 본드로 붙여서 딱딱하게 만든 후에 제가 원하는 나뭇가지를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전에 자른 나무 가지를 가지고 길에 있는 가로수의 나무 위치에 좀 전에 자른 나뭇가지를 붙여보겠습니다. 지금 장면은 붙여진 나뭇가지 가로수인데요. 전체 크기의 비율에 맞춰서 가로수 나무를 지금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 그림자를 약간 그림자 색깔인 회색 천으로 잘라서 지금 그 사이즈에 맞게 그림자의 크기나 형태에 맞게 잘라 붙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림자를 좀 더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오늘까지 진행된 상태의 화면입니다. 보시다시피 완성 단계 전입니다. 나무들도 그 다음에 하늘도 오늘 붙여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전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하늘의 구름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가로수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음 단계는 곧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